아, 추워, 추워, 추워. 아유, 날이 갈수록 추워질수록 몸에 에너지는 하나도 없네. 아유, 어떡하지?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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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추워진 날씨로 몸과 마음이 꽁꽁 얼어붙은 이들이여 주목! 뜨끈한 보양식으로 원기 충전은 물론 활력까지 팍팍 불어넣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 정체가 궁금하다면 지금 얼른 TV 앞으로 모여주세요. 올 겨울 제 건강을 책임져줄 음식을 만나러 길을 나섰습니다. 달리고 달려 무등산 자락을 굽이굽이 도는 둘레길을 넘다 보면 깊은 산속 옹달샘 아니죠. 깊은 산속 음식점이 자리해 있습니다.
우와, 아, 여기 식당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지금 보니까 약간 산장 같은 곳이 눈앞에 보이거든요. 아, 거기다가 이렇게 산속에 있어서요. 낙엽은 다 졌지만 겨울산의 매력을 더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연과 하나된 풍경이 멋지더라고요. 아니, 그런데 이런 산골짜기에 과연 누가 찾아오긴 할까요? 걱정은 그만! 식사 시간이 되니까 손님들이 하나둘씩 식당을 찾는데요. 외진 곳에 있지만 이곳을 찾는 발길은 끊이질 않더라고요.
네, 광주에서 왔어요.
차 타고 1시간 가까이 걸렸어요.
좋은 음식은 손님들이 딱 알아보는 법이죠.
여기가 아주 산골이라 자주는 못 와도 가끔 한 번씩 옵니다.
저는 진짜 자주 오는 편이에요. 네, 한 달에 서너 번씩은 오나 봐요.
안 온 사람들은 있어도 한 번만 온 사람은 없다는 이곳. 손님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음식의 정체는 바로 백숙입니다. 뜨끈뜨끈할 때 한 입 딱 먹으면 힘도 나고 몸이 사르르 녹죠. 아이고, 이분은 좀 드실 줄 아시네. 역시 닭은 다리 잡고 딱 뜯어주면 최고입니다, 최고.
이 닭을 우리가 다른 집에 평소에 잘 먹잖아요. 집에서도 해 먹고 그러는데 이제 무엇을 들어가는가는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약초가 들어가서 뭐 닭의 그 특유한 냄새도 없고.
수수한 그런 맛이라고 해야 될까? 네, 몸에도 좋은 것 같고.
이런 야채 같은 걸 다 심어서 주세요. 네, 그래서 거기 나오는 야채는 거의 한 100% 두 분이 무공해로 심어서 주는 거라서.
음식점 바로 옆에 있는 텃밭에 배추를 심고 또 버섯도 직접 키워서 손님들에게 제공하는데요. 골목지기는 농사를 짓는 게 어렵긴 하지만 정성으로 키운 재료들로 음식을 만들 때면 가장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저희가 그래도 활동이 원활할 때잖아요. 그러니까 애기 아빠가 식재료 좋은 거 재배해주면 누군가가 이렇게 나눠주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오시는 분들이 아, 여기 와서 진짜 시골에 우리 집에 온 것 같이 고향에 온 것 같이 참 마음 편하게 맛있게 드시고 가시면 기분이 좋고 오시는 분도 기분이 좋고 그러니까.
또 식당 한쪽에 장독대가 정말 많았는데요.
와, 이게 뭐예요? 담고 계시는 게?
아, 예, 저희 간장이에요. 저희가 직접 담아서 쓰는데 뒷맛이 조금 틀려요.
네.
그냥 간장하고는.
오.
이게 원래 간장 담근 거는 좀 짜잖아요.
제가 간장 맛을 봐봤는데요.
좀 그 억지스러운 짠맛이 없는 것 같아요. 약간 깊이 있는 짠맛.
예, 이게 예, 예. 그리고 계속 먹다 보면 뒤에 약간 단맛이 느껴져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옛날 조상들이 계속 저기 오래된 집들이 자기네 씨간장을 이렇게 보관하고 그러잖아요. 그거 같이 저희도 어머니가 한번 한 단지를 줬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놓고 계속 해년마다 부어갖고 간장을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장부터 채소까지 골목지기의 손길을 거치지 않은 게 없습니다. 백숙의 기본 재료인 촌닭을 잘 손질한 뒤에 갖은 약재를 넣고 육수를 부어주는데요. 이 육수엔 몸에 좋은 구지뽕, 가시오가피 등이 들어갑니다. 이 약재들 역시 골목지기가 산에서 직접 채취한다고 하는데요. 그 정성이 정말 대단하죠.
여기 마을 어르신분들이 옛날 여기 산소부터 저기 약초를 많이 기르셔서 그런 거 이제 어른들이 이게 뭐 어디에 좋다 이렇게 해갖고서네 좀 많이 저기 저희한테 도움을 주셨어요.
몸에 좋은 육수를 넣고 푹푹 삶아주면 백숙이 완성되는데요. 이 소리 들리세요? 올 겨울 건강을 책임져줄 보양식입니다.
아, 이 비주얼부터 딱 봐도 보양식이다라고 딱 써져 있어요.
육수도 한번 드셔보시고.
오, 예, 육수 색깔이 진해요. 그리고 약간 약재 냄새가 나는데 거부감 드는 쓴 약재 냄새가 아니라 향긋한 약재 냄새 있죠.
얼른 맛을 봐야겠죠?
오.
이 육즙에서 기름이 안 나온다 해야 되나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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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깔끔해요, 지금. 살은 많은데 깔끔해요. 두 숟갈 먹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laughs> 몸 안에서 이렇게 열이 확 올라와서 지금 이 난방을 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야, 이게 보양식이구나. 비주얼이 강력한 이 빨간색 음식은 무엇인가요?
아, 이거 낙지 닭볶음이에요.
여기서만 맛볼 수 있는 낙지 닭볶음탕. 쓰러진 소도 벌떡 일으켜 세운다는 낙지와 닭이 만났으니 그야말로 기막힌 만남입니다.
저 처음에 이거 봤을 때 낙지가 딱 위에 올려져 있길래 그렇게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더 맛있습니다.
이쯤 되니 저만 먹는 게 참 죄송하네요. 직접 담은 고추장으로 맛을 낸 매콤달콤한 양념에 낙지와 닭 모두를 맛볼 수 있어서 아이들도 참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우와.
저 이날 진짜 몸보신 제대로 했습니다.
직접 재배한 여러 가지 반찬들과 이렇게 여러 약재가 들어간 음식이 몸에 들어가니까요. 몸도 그 정성을 아는지 바로 이렇게 기운이 솟고 열이 나서 감기가 날아가는 것 같아요.
좋은 음식은 땀이 연근 재료와 손끝에서 만들어진다고 믿는 골목지기입니다.
언제부터 이 자리에 식당을 해야겠다라고 다짐을 하게 되신 거예요?
애기 아빠가 나중에 노후 대책으로 시골에 와서 살아야 되겠다 그러겠어요. 근데 이제 터도 넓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농사 져갖고는 요즘 소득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식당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서울이 고향인 골목지기는 남편을 따라 화순으로 오게 됐는데요. 산이었던 이곳을 직접 개간하고 터를 닦은 지 벌써 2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힘들었거나 그런 적은 없으셨나요?
왜 힘든 일이 없겠어요. 그리고 제가 고향이 아니잖아요. 낯선 데 와 있는 건데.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손님들이 오셔갖고 뭐 드시고 나서 정말 맛있고 그림 같은 집에 살아서 좋겠어요. 막 이런 말 하시면 그래도 사람인지라 칭찬에 사람은 참 약하잖아요.
골목지기에게 손님들은 힘이 되는 존재입니다.
아, 여기 고향에 왔다 간다 하는 생각으로 하려고 식자재도 좀 좋은 걸로 재배하려고 노력하고 여기 오면 푸근한 마음을 들게끔 그렇게 장사하는 동안은 그렇게 하고 싶어요.
직접 키운 식재료로 만드는 정성 가득한 음식, 추위를 녹이는 영양만점 보양식으로 올 겨울 건강하게 보내세요.